네, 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제가 유리홍 그 대접 두 개를 가져왔어요. 그러니까 쉽게 해서 대환인데 우리 한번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일단은 사이즈가 지름이 한 21, 요거는 한 19.7, 한 0.19, 21, 1. 한 13mm 정도가 이게 더 큰데, 제가 왜 이걸 두 개를 가져왔냐면 간혹 가다가 보면 요게 우리가 보면은 홍무년제로 지금 이거는 홍무년제 맞거든요. 요거는 간혹 가다 보면 이걸 홍무년제로 어떻게 하더라고. 왜냐면 간혹 도록도 홍무년제, 아니 중국에 또 모르는 애들이 많아요. 예를 들면 우리 시청자분들, 왜냐면 걔네가 또 그 나름대로의 그 유관과 뭐 감정을 해가지고 했는데, 저도 사실은 보면은 저도 이거 예전에 그냥 홍무대로 봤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근데 외국인이 우리 집이 인사동은 여러 외국인들 오다 보니까 그 비유를 많이 해요. 그 뭐랄까 외국인 뭐 그 좀 많이 관심이 있는 분들, 또 도자기에 또 조력이 있는 분들이 뭐 동남아가 됐건 뭐 유럽이 됐건 간에 많이 관심을 갖는 사람들이 얘기를 하니까 저도 한번 우리 시청자 알려드리는 거니까 잘 보셨다가 어떤 때 이거를 내가 알기로는 한 이건 상당히 많이 그 국내에 많이 그 움직였어요. 제가 알기로는 요 도자기는 조금 지난 거 있죠. 요거는 예를 들면 국내에 산문으로 많이 돌아다녔어요. 그리고 이 홍무대가라고 우리 시청자분들 많이 하는데, 이걸 보면은 홍문역대가 아니라 거의 그 우리가 그 선덕, 그러니까 영락 선덕 이후 쉽게 해서 그때로 보시면 돼. 홍무대하고 틀린 것이 뭐냐면요. 그 예컨대 홍무대는 있잖아. 이 예를 들면 보상화꽃하고 국화하고 여기 있잖아요. 이 목단화꽃이 이렇게 보상하고 목단꽃이 이렇게 있는데, 이걸 홍무년대는 거의 없다 이거죠. 이거 보면 여기도 뒤에도 보면은 요 국화꽃이 요거 하나 있죠. 여기 두 개밖에 없죠. 나머지는 거의 목단하고 보상화꽃인데 전지화문을 해서 밑굽은 거의 홍무하고 똑같이 비슷하게 했는데, 예를 들면 이거는 청중기에서 참 명중기에서 예를 선덕 이후 그때로 보시면 된다고 우리 그 몇 사람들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자세히 봤더니 그분들의 그 동감 갖고 있어, 공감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 거의 홍무 때는 거의 국화꽃이 많아요. 이런 국화꽃이 거의 국화꽃. 이거 보면 보세요. 이거하고 차이점이 뭐냐면 이 국화꽃이 다 이렇게 선명하게 이렇게 그렸어요. 홍무 때는 알다시피. 그리고 이 안에도 도안도 그 개광식 도안도 아주 깔끔하게 됐는데, 이거는 이거에 대해서 많이 그 떨어져요. 예를 들면 그림과 유약과, 예를 들면 우리가 예를 들면 그때 그 명초안의 원대리 같은 유리용 같은 데는 좀 정제가 덜 돼가지고 예를 들면 그 이야기. 그러다 보니까 약간의 그 좀 철수반도 있고 농담도 있었는데, 나름대로 있지만은 어딘가 모르게 이 그림 또한도 이가 안 맞는, 우리 보시면 전지화문으로서 아주 이건 홍무 때는 정확하게 있죠. 아내하고 보다 보시피 휘문도 아주 정교하게 하고, 이거는 약간 퍼지는 느낌. 그리고 뒤에도 하도 우리가 보면은 이렇게 국화꽃이 있지만 이거는 보사꽃과 목단하고 아주 정교하게 딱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아내 거하고 아내하고 요거하고 틀린 것이 뭐냐면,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건 갑발을 씌우고 굽더라도 가마에다가 예를 들면은 온도 차이도 있지만은, 예를 들면은 저 그 유룡에 예를 들면은 잘 그렸다도 약간의 뭐랄까 맑지, 우리가 그 청대 같은 데는 유룡 같은 건 맑잖아요. 아니 정제가 잘 돼가지고. 근데 이건 정제가 덜 되다 보니까 약간의 이제 색깔이 약간 이제 유룡 색깔이 이제 약간의 구릿빛 나는 색깔이 약간 있을 수도 있고, 온도에 따라서 있고, 이 구분 똑같이 아주 단단하게 생겼어요. 그리고 해문하고. 근데 보세요. 이거하고 이거하고 차이점이 뭐냐? 이건 국화 두 개 했지만 이건 목단 꽂아 가지고 아주 정교하게. 그러니까 쉽게 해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거 보면은 잘 그렸다 해서 어떨 때 이거 하나만 가지고 우리 홍무 때 거라고 인정하는 사람들 많은데, 한번 그 저도 이제 그 유럽 사람들 아니면 동남아 사람들 갖고 있는 사람들 얘기해가지고 우리 시청자 알려드리는가, 혹시 홍무 때 거라도 예를 들면 이거는 그때 거 아니라 이거예요. 거의 이제 보면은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매니아분들이나 간혹가다 우리 뭐 유튜브고 아니면 판매하는 사람들 이거를 홍무 거라고 믿는 사람들 많은데, 홍무 게 아니고 이거는 청중기, 명중기에서 그 이후로 보시면 되고, 그때 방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거는 홍무 때 원 그 명품 도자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 시청자분들 보면 약간 얘기했죠. 그리고 홍무 때는 제가 얘기해, 홍무 때 보면은 제가 홍무 때 그 목청, 토청이죠, 토청. 토청도 보면은 거의 목 이렇게 보면은 깔끔해요. 그리고 보면은 여기도 보세요. 국화로 이렇게 보면 딱 홍무 때는 이 국화가 이렇게 들어가요. 토청도 이렇게 보면은 홍무 때는 이렇게 정교하게 국화가 이렇게 들어가요. 우리가 보면 요거하고 똑같죠? 요거 지금 하고 이 똑같이 홍무 때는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 우리 시청자도 알려드리는 거고, 혹시 이런 거는 청명중기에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홍무 때는 거의 다 그래요. 국화꽃이 아주 정교하게 이렇게 보면은 토청도 이렇게 있어요. 제가 이제 두 개를 예전에, 이것도 상당히 오래전에 구입했어요. 두 개는. 근데 다른 거는 많이 봤는데 이거 홍무 때 이것도 그래요. 이것도 단지도 보면 거의 홍무 때는 이런 토청이 돼도 국화꽃이 이렇게 정교하게 전주 화문으로서 이렇게 들어간다. 우리 시청자분들 그렇게 아시고, 이거는 홍무 때 거를 보지 마시고 그 이후로 보시라 이거죠. 이제 간혹가다 이거 홍무로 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상당히 많이, 또 수량이 이건 또 상당히 많아요. 제가 알기로는 수량이 많은데, 이거는 그렇게 내가 많이 본 적이 많지 않아요. 중국에서도 그렇고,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 제가 저도 유심히 이 유튜브, 컴퓨터 다 보고 있지만은 홍무 때는 이런 국화도안이 아주 전주함으로써 정교하게 있다. 우리 시청자분들 그렇게 아시고, 도자기는 건 끝이 없어요. 우리 시청자분들 어떤 때는 그걸 아시고 모르는, 저도 그걸 몰랐는데 이제 이런 사람들 인사동에 있다 보니까 저런 사람들 오셔가지고 또 얘기해 주시니까 우리 시청자 알려드리는 건 조금이라도 시청자들이 도움이 돼가지고 도자기 구입하는데 도움이 좀 돼가지고 좋은 도자기 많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